축제교회 영어 성경 묵상 162번째 시간입니다. 네, 자, 오늘서부터는 한글 번역본 두 가지, 영어 번역본 한 가지. 물론 저 같은 경우는 11가지 번역본을 다 참고를 하기는 합니다만, 여러분과 공유하는 교재에는 한글 번역본 두 가지만 할게요. 한글 번역본은 왜 두 가지냐? 제목은 영어 성경 묵상인데, 이유는 한글 번역본 같은 경우는 일단 개역 개정은 우리 많은 한국 크리스찬들이 읽는 가장 많이 읽히는 번역본이라 개역 개정은 기본으로 하나는 있어야 할 거다라고 제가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여러 한글 번역본 중에서 그 주 해당되는 전체 묵상의 내용과 잘 부합된다라고 여겨지는 것을 하나를 제가 임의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한글 번역본과 또 가장 잘 어울리는 영어 번역본도 여러 가지 번역본 중에 하나를 제가 선택을 해서 그렇게 세 가지 번역본으로만 진행하도록 할게요. 또 이렇게 가다 보면 또 다른 방법, 더 좋은 방법이 나올 거라 믿고, 네, 일단 이번 주부터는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개역개정입니다. 네, 오늘 본문 내용은 이사야 30장 18절입니다. 개역개정 한번 볼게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아직도 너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며 너희에게 사랑을 베푸시려고 하신다. 여호와는 의로우신 분이시므로 너희를 불쌍히 여기실 것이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 있는 자이다. 네, 영어 번역본은 NLT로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So the Lord must wait for you to come to him, so he can show you his love and compassion. For the Lord is a faithful God.
Blessed are those who wait for his help. 네, 잘 들어보셨나요? 자, 일단 개역개정 먼저 한번 쭉 볼게요. 여호와께서 기다리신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죠? 느껴지시죠? 마치 오늘 직장을 끝내고 다른 볼일이 있어서 늦게 들어가게 됐는데 집에서 사랑하는 부모님 또는 사랑하는 아내 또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나를 기다린다는 거 여러분이 느껴지고 그 사실이 알게 되고 실제로 내 가슴 속에 누군가가 나를 기다린다라는 게 느껴지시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도 그렇게 여겨지십니까? 여겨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기다리냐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또한 일어나시리니, 이 일어나신다라는 것은 영어 번역본, 다른 번역본 같은 경우도 오늘 제가 선택한 NLT 말고 다른 여러 번역본에 보면 네, 그 exalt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Exalt는 높이다, 칭찬하다 이런 뜻인데 우리가 보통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할 때 쓰는 단어가 exalt죠. 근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exalt를 일어나시리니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인의 성경 같은 경우는 사랑을 베푸시려고 하신다. 그래서 좀 두루뭉실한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여러 전체의 일어나신다 또는 exalt라는 표현을 좀 녹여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어나신다와 exalt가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하나님께서 그 exalt라는 단어를 표현할 때 He exalt himself, 그 자신을 높이고 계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좀 이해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다 싶으네요. 자, 예를 들어서 아까 집에서 부모님 또는 배우자 또는 자녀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들이 날 기다리는 거는 내가 오면 반갑게 맞아주고, 자, 오늘 하루 잘 지냈니? 라고 인사도 걸어주고, 필요하다면 밥도 다시 차려주고, 또는 옷도 받아주고, 또는 자녀들 같으면 와서 활짝 와서 나의 품에 안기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하기 전에 그들이 내가 들어올 때쯤 됐다 싶으면 이제 들어올 때가 이제 거의 다 됐을 텐데, 이제 거의 다 됐는데 내가 그를 위해서 뭘 해주면 좋을까? 그녀를 위해서 내가 뭘 하면 좋을까 하면서 나의 어떤 감정, 이성, 생각뿐만 아니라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걸 하려고 준비를 하려고 하겠죠. 그게 지금 개역개정에서 번역한 일어나시리니이고 영어에서 나오는 He exalt himself 라고 저는 여겨집니다. 비슷한 말, 문법적으로 단어 일어나시다와 exalt는 연결이 안 되지만 그 일어나신다라는 번역본을 쓴 그 당시 번역하는 분들이 이해한 것, 또는 영어 exalt라는 표현을 쓴 것, 이러한 모든 여러 가지가 하나님의 그러한 마음, 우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리가 행여 돌아오면 내가 그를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을까라면서 당신 마음을 이렇게 잘 여미고 계시는, 또는 해주고 싶은 것들을 많이 생각하면서 당신의 마음을 좀 들뜬 상태로 여기시는 것, 이걸 일어나신다라고 한글 번역본은 번역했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그래서 우리를 기다리신 이유가 첫째는 은혜를 베풀려 하시고, 두 번째는 결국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입니다. 이거는 왜 여기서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고 나왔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어려운 것, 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것을 우리로 못하게 방해하는 여러 가지 중에는 나 같은 놈이, 나 같은 존재가 어찌 감히 하나님에게 라는 표현도 있을 것이고, 또는 난 늘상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면서도 늘 우리는 죄짓고 허물이 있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유혹에 빠지고 알면서도 잘못을 저지르고 절제하지 못하고 많은 것들을 우리가 그렇게 우리 자신이 그런 것을 우리가 깨닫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긍휼히 여기시고 다 잊어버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언제든지 돌아오라는 거죠. 마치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네. 오면 모든 것 다 난 다 잊을 수 있어. 너의 얼굴을 보자마자 너와 내가 눈을 마주치고 또는 사랑으로 포옹하는 그 순간에 네가 저곳에서 했던 모든 허물과 잘못과 죄들은 내가 다 잊어버릴 수 있어. 그 모먼트, 그 순간을 위해 나는 지금 너를 기다리고 있단다. 이것을 지금 이사야서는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 그렇게 되어 있죠. 자, 현대인의 성경 한번 볼게요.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아직도 너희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시며, 자, 여기 현대인의 성경은 아직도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직도 기다리고 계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좀 더 명확하게 아까 개역개정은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구를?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표현도 우리를 너희들이라는 표현이 빠져 있고, 그리고 돌아오기를 기다린다라는 표현이 빠져 있는데 현대인의 성경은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아직도 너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며. 아, 여러분, 우리 아버지는 지금도 아직도 여전히 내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돌아오기를, 당신 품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너희에게 사랑을 베푸시려고 하신다. 그 기다리는 이유가 나에게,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려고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개역개정에는 은혜 또는 긍휼히, 여기는 이 두 단어를 다 잘 섞어서 사랑을 베푸시려고 하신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여호와는 의로우신 분이시므로 너희를 불쌍히 여기실 것이다. 네. 자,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현대인의 성경은 여기서 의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개역개정은 기다리는 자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마다. 하나님을 기다리려면 그분을 의지할 수 있어야 기다릴 수 있겠죠. 의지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머릿속에서 잊어버려지겠죠. 근데 그를 의지하기 때문에 나의 부족한 것, 나의 연약함을 채워주고 나의 힘이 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다리겠죠.
네, 그래서 그러한 자는 어떻게 된다? 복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NLT를 보죠. So the Lord must wait. 자, 여기서 NLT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기다리고 계신다. 누구를? For you, 너희를, 너를. 근데 너희가 어떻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기를 기다린다고요? To come to him, 그에게 돌아오기를 기다린다. 근데 영어 번역본은 must를 썼습니다. 우리 현대인의 성경은 아직도라는 걸 표현하고 있었고 NLT는 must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입니다. Must 다음에 나오는 동사가 wait, 현재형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So he can show you his love and compassion. 우리가 돌아오게 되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과 당신의 compassion함을 우리에게 show you, 보여준다라고 되어 있는데, 네, 보여주면 우리는 어떻게 되나요? 보게 되죠. 보면 어떻게 되나요? 알게 되죠. 깨닫게 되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얼굴과 의식과 나의 앞이 하나님을 향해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로 다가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나를 향한 compassion 외에 그 무엇이 보이겠습니까? 나를 너무나 활짝 웃으면서 맞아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되고 만나게 되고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접하게 됩니다. 그냥 그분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이어서 For the Lord is faithful. 하나님은 신실 그 자체, 신실하신 분인 그러한 하나님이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Blessed are those, 복이 있을 것이다. 누구에게? Who wait for his help. 여기서 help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help는 아까 의지하다라는 것과 같은 맥락이겠죠. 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도움, 내게 부족한 것, 내게 있어야 할 걸 구하게 되겠죠. 네, 그것을 기다리는 자에게는 blessed, 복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세 가지 번역본을 쭉 함께 묵상하면서 저는 이러한 거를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기다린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마지막에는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우리는 또 우리대로 하나님을 기다리면 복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어떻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까요? 물론 현대인의 성경은 의지하는 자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시지만 말미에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NLT는 아까 처음에 하나님도 우리를 must wait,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표현했고 말미에도 blessed are those who wait for his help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쌍방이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대를. 이거 얼마나 아이러니컬한 건가요? 그렇게 여겨지지 않으신가요? 어쩌면 이게 어긋난 운명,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가 그렇게 먼지도 모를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해 보면 이 기다린다는 표현을 여러 가지 번역본에서는 기다린다는 표현을 쓰지 않은 번역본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리고 말미에 기다린다는 것도 현대인의 성경만 하더라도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래서 11가지 번역본을 다 본 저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묵상의 내용은 언어적으로는 다 각자가 상대를 기다린다고 되어 있지만, 그래서 어긋난 운명인 것 같지만 이것은 운명 자체가 어긋난 게 아니고 언어적으로 다른 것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겁니다. 누가 누구를 만난다라는 표현을 왜 꼭 장소의 개념 또는 서로가 맞대한다는 그것이 의식이 됐던 어쨌든 서로가 마주보는 그 똑같은 공간 속에 있어야 한다고. 물론 공간이 아니더라도 내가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만난 거죠. 그래서 꼭 어떤 그 피지컬하거나 어떤 장소에 만나는 게 아니더라도, 기다리는 게 아니더라도 다른 기다림이 있다라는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뭐냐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 그리고 사랑을 베풀려고 하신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저께 제가 그 축제교회 오후 찬양예배 하나님 말씀 전할 때도 이 표현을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쓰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머물고 있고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그 간절함이 있는 도움이 필요한 자들, 예를 든다면 배가 고프고 춥고 병이 들었고 혼자 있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 네. 하나님은 그러한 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갔을 때 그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되고, 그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그들에게 베풀면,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주었는데 그거보다 더 큰 은혜와 긍휼과 사랑이 나에게 되돌아옵니다. 여러분, 그런 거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누구를 도와주면 그분은 그분대로 도움을 받아서 따뜻해지겠지만 도와준 내 마음도 참 따뜻해집니다. 우리가 단기 선교를 많이 가게 되는데 단기 선교 도시 내지는 나라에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무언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막 노력을 할 때, 그래서 그거를 받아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뻐하는 상대를 보았을 때 나는 형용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고 간절한 기도가 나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그 은혜와 긍휼과 사랑이 나는 저들에게 주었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의 크기로 나에게 다가오는 걸 우리는 너무나 많이 경험합니다. 바로 그거를 주시려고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머물면서 내가 그들에게 돌아오기를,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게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은 뭔가요? 물론 당연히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중에 하나겠죠. 그런데 현대인의 성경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는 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릴 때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성경을 통해서 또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말씀을 묵묵히 지켜 행해 나가는 것.
또 넘어지고 상처받고 내 것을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내게 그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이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의지하고 믿음으로써 또 내가 행하고 행하고 실천해 나가고 삶에서 그걸 거듭 반복해서 해나가는 나의 매일의 매일의 그 과정들, 그게 바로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아닐까요? 그런 사람에게 어떻게 된다고요? 복이 있다고요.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팔복이라고 이름 지어준 그 5장, 여러분 아시죠? 마태복음 5장. 그 마태복음 5장에 있는 팔복을 다 함축시켜 보면 결국은 우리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이고 여호와를 기다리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사람에게는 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언제든지 지금 바로 이 순간 내게 돌아오렴. 내가 있는 곳은 어렵고 외롭고 배고프고 춥고 병든 이들이야. 혼자 있는 이들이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갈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내가 그들과 함께 있고 너가 오기를 기다리니 그쪽으로 오렴이라는 말이고, 그렇게 가는 그 과정이 힘들고 어렵고 내 것을 다 잃는다 하더라도 믿고 한 발 한 발 계속 나아가는 매일의 나의 내 자신과의 투쟁, 아니 그보다 크신 하나님이라는 걸 믿는 매일의 반복의 훈련, 그게 바로 여호와를 기다리는 사람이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이라는 것. 이것이 오늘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시고 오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테리야, 테리야, 테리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의 부르심에 우리가 응하고, 다시 말해서 그분에게 되돌아가고 그리고 그분을 신뢰할 수 있을 때 우리를 통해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받게 될 것이고 나는 그거보다 더 큰 복을 받을 겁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이 얼마나 큰지 저희가 알 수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머물고 있는 저들에게 가서 그 은혜와 긍휼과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보고 만나고 알고 싶습니다. 그 길을 인도해 주시고 그 길을 가는 동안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십시오. 가는 동안 우리가 반복해서 짓는 모든 죄 잊어버려 주십시오. 우리에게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십시오. 그들에게 다가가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의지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또한 그 형용할 수 없는, 헤아릴 수 없는 큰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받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우리가 진정히 하나님께 받는 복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이 길을 예비하시고 작정하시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가르쳐 주시고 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찬양하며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다음 주 뵐게요. 안녕.